정인우 목사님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입니다. 사월 이십구일 오늘의 말씀은 에스겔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편에서 스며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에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생명의 강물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데리고 성전 문으로 가십니다. 거기서 성전 문지방 밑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이 물은 급격히 불어 사람이 건너지 못할 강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생명의 물이 되어서 나무를 심히 많게 하고 바다의 물을 되살립니다. 이 강물은 이르는 곳마다 모든 생물이 살고 바다에는 고기가 많아지게 합니다.
강 좌우 가에는 각종 과실나무가 자라서 푸른 잎사귀를 내게 됩니다. 열매는 먹기에 좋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된다고 하였습니다. 이 강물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다른 큰 도시들과는 달리 예루살렘은 큰 강을 끼고 있지 않았습니다. 실로암의 물은 아주 미약했습니다. 그 아래 기드론 골짜기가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우기에는 비가 흘러내려갔지만 여름에는 항상 말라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말하는 강물은 자연적인 현상이 아님을 이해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강물의 근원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성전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그것은 성전 바깥들로 가로질러 가다가 제단을 지나서 문지방 아래로 흐르고 그 아래에 있는 평원으로 흘러내려갔습니다. 자, 성전에서 흘러나와 세상으로 퍼져나가는 살리는 강물이 된다는 이 비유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원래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릅니다. 이스라엘의 지형을 보면 자연적인 물의 흐름으로 성전에서 나온 물이 온 세상으로 퍼져나갈 수는 없었습니다. 성전보다 더 높은 고원이나 산들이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영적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이 강물은 위에서부터 부어주시는 물입니다. 이 세상을 적시고 복주고 치유할 수 있는 물은 위에서부터 오는 강물입니다. 자, 에스겔서 자체에서 이러한 강물은 무엇이, 무엇을 의미한다고 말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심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의 회복의 모습을 가리켜서 하나님이 백성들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이십삼 절입니다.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들과 그 모든 죄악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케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삼십칠 장 이십칠 절에도 더 명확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내 처소가 그들의 가운데 있을 것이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모든 영적인 축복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신다는 데서 나옵니다. 개인이든 공동체든 하나님이 거하시면 거기에는 새롭게 하고 소생하게 하는 강물이 흐르게 됩니다. 예수님이 탄생할 때 천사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마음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마음에는 언제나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영적인 축복을 받으려면 그 조건을 충족시켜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거하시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온 세상의 성전에서부터 나와서 온 세상을 적시는 생명의 강물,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곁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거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강물은 하나님의 구원과 연관이 있습니다. 에스겔서 자체에서 보여주는 회복의 또 다른 모습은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내신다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사 장 이십이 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삼십육 장 이십구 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에서 구원하고 곡식이 풍성하게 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닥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삼십칠 장 이십삼 절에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더 이상 자신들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하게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대적에게서 구원하여 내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더러운 것에서 구원하여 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상숭배와 가증한 행위로부터 구원하여 내십니다. 살리는 축복은 하나님 자신의 깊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고 찾지도 않았고 다 그릇된 길로 갔습니다. 구원의 모든 축복은 누가 강요하거나 시켜서 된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 스스로의 깊은 사랑과 희생으로부터 일어난 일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은혜의 강물입니다. 그 사랑은 다함이 없으십니다. 시편 백육 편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십칠 편 이 절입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은 이 사랑으로 모두를 살리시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사랑으로 죽은 영혼을 살리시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사랑으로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하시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사랑으로 마음의 독을 치유하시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사랑으로 갇힌 자, 눌린 자를 치유하기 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넘치는 이 사랑을 더 알아가야 합니다. 에베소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이 사랑을 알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크게 두 번째로 우리가 강물의 효력을 보겠습니다. 이 강물이 닿는 곳에는 비옥함과 치유와 생명력이 나타났습니다. 이 강물이 가는 곳마다 비옥함이 있게 됩니다. 사막 기후에서 비옥함은 곧 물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사막에도 관개시설을 세우면 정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물이 흐르는 도관을 파괴하면 곡창지대도 황무지로 변합니다. 인도에서 제가 조드푸르에서 자이살메르까지 여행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이 자이살메르는 사막 여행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그런데 이 두 지역 사이에 차를 타고 여섯 시간을 이동해야 하는데 그 도로 좌우편을 보면 전부 황무지밖에 없습니다. 가끔씩 채소가 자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거기에는 어김없이 스프링클러 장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광활한 땅에 곡식이나 채소를 키울 수 없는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물이 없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강 좌우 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이렇게 이 물이 흐르는 곳에는 비옥함이 있게 되어집니다. 자, 이 비옥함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비옥함이 먼저 오는 것이 아니고 물이 먼저 있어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먼저 거하시도록 해야 합니다. 그런 사람은 비옥함을 경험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나무는 자라고 잎이 시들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열매가 끊임없이 맺혀 달마다 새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우리에게 시편 일 편을 떠오르게 합니다. 시편 일 편 이 절 삼 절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결국 우리가 이 생명의 강물에 접촉되고 비옥한 삶을 살 수 있는 비결은 말씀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자, 이 강물이 가져오는 두 번째 효력은 치유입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생명의 강물에는 치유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강물에도 치유되지 않는 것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 두 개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게 됩니다. 그런데 강물이 더 가까이 있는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강물의 치유력은 어디에나 미칩니다. 그러나 진펄과 개펄은 살아나지 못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은 누구에게나 미칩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받아들이지 않고 거절하는 사람에게는 죄를 멸하고 의를 세우는 영향력이 효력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이 강물이 가져오는 세 번째 효력은 생명력입니다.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구 절입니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는 바닷물이 되겠고 살아나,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소위 기독교 국가들과 비기독교 국가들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기독교 국가들에도 형식적인 신앙생활이나 제도화된 교회들 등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두 나라들 사이에는 큰 차이가 존재합니다. 한쪽은 사망과 어둠에 앉은 백성이고 다른 한쪽은 빛 가운데 걸어가는 백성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믿느냐 아니냐에 따라 결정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빛이십니다. 예수님은 또한 생명이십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와 세상을 살리는 생명의 강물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다, 우리에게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생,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예수님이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에게 나아가야 생명을 얻습니다. 예수님 가까이 나아가야 살아납니다. 그리고 예수님 가까이 나아가야 삶의 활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생수의 강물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생명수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비옥함과 치유력과 생명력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비옥함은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해야 일어납니다. 치유력은 우리가 진펄과 개펄이 되지 말아야 함을 상기시켜 줍니다. 우리에게 있는 목이 고듬이나 불순종이나 어리석음 이런 것은 회개하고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생명력을 주십니다. 믿는 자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는 것은 믿는 자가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났다면 그 다음은 성령의 음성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성령을 좇아 살아가는 사람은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임재를 날마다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분의 사랑의 길이와 너비와 높이와 깊이를 날마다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과의 동행을 통하여서 비옥함과 치유력과 생명력을 날마다 누려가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성전에서 흘러나와 세상을 적시는 생명의 강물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여 보았습니다. 이 생명의 강물, 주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생명의 강물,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히 사랑하시는 주님의 그 사랑을 의미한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과 함께 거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져오는 비옥함과 치유력과 생명력을 날마다 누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